안녕하세요. 저는 진주여자고등학교에 근무하는 교사 박승훈이라고 합니다. 어, 지금 현재 어, 삼월 십오일 밤 아홉 시인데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어, 개학이 연기되고 있죠. 어, 학생들에게 어떤 도움이 되고자, 그리고 제가 알고 있는 것들도 좀 정리할 겸 어, 문법 구문을 가지고 강의를 만들어 보기로 결심했습니다. 어, 교재는 남조우 선생님이 쓰신 북독해 잡는 문법 구문 세트라는 책입니다. 어, 이 저자의 허락은 구했고요. 제가 다루는 부분은 이 책에 나오는 설명 부분입니다. 그리고 예문 부분이고요. 그리고 교재를 혹은 강의를 들으면서 음, 더 공부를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은 이 교재를 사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해야 될 부분 첫 번째입니다. 일 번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목적어 형태. 어, 문장의 구성 형태부터 문장 구조부터 설명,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먼저 두 가지 형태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그 전에 알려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어, 여기 옆에 보시는 것처럼 문장을 제가 써놨습니다. 자, 영어와 한국어의 가장 큰 두 가지 특징을 알아놓고 가는 게 문장 구조에 대해서 어, 배우려고 하기 전에 먼저 알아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우리나라 말과 어떻게 다른지. 영어와 한국어는 서로 다른 종류의 언어입니다. 언어를 그 나누는 방법 중에 형태적으로 나누는 방법이 있는데 크게 뭐 굴절어, 고립어, 교착어, 포합어라는 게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이 알 것은 고립어와 교착어 정도입니다. 하지만 이 이름은 몰라도 됩니다. 영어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고 우리, 우리 한글이 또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만 여기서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자, 영어에서는 어, 보시면 I love you처럼 돼 있잖아요. 제일 중요한 단어가 동사죠. 동사가 나와 있고 동사 뒤에 나와 있는 애들은 보통 목적격의 형태를 가집니다. 보어가 올 때도 있고 목적어가 올 때도 있죠. 동사 앞에 있는 애들은 대부분은 절대 거의 대부분은 주어입니다. 자, 이, 이 주어 동사 순의 순이 바뀌는 경우는 도치밖에 없죠. 그래서 도치가 시험에 자주 나오고는 합니다. 아무튼 제일 중요한 원칙은 뭐다? 영어에서는 동사가 있고 동사 앞에 주어가 오고 동사 뒤에 목적격인 무언가가 오게 된다 라는 거죠. 물론 동사가 원하지 않으면 목적격이 오지 않고 다른 부사구 같은 것들이 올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럴 경우에도 보세요.
이 love가 있으면 you가 앞으로 오는 경우에도 어, 이렇게 바뀌면은 이 순서가 바뀌면 뜻이 바뀌죠. 내가 너를 사랑하는 것, 너가 나를 사랑하는 것, 뜻이 달라졌습니다. 자, 그래서 영어는 고립어라고 합니다. 고립어는 어순이 굉장히 중요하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우리 한글을 보겠습니다. 한글에서는 영어 없는 특징, 위에서 지금 어느 어순을 지금 제가 일부러 똑같이 써놨는데 나는 사랑한다 너를 이라고 되어 있죠. 자, 좀 이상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만 나는 사랑한다 너를 이 우리나라 말로 말이 전혀 안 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나라 말은 순서를 바꿔도 의미에 큰 변화가 없어요. 나는 사랑한다 너를, 나는 너를 사랑한다, 사랑한다 나는 너를 사랑한다 너는 나를, 이렇게 해도 다 어, 내용의 변화가 없죠. 자, 이게 가능한 이유는 얘들 때문입니다. 나는, 는, 너를의 늘, 를이죠. 조사인데 대표적으로 조사 같은 걸 써서 어떤 단어, 어간에 접사가 붙어서 어떤 기능을 만들어주는 것, 그것이 바로 교착어입니다. 어순에서 굉장히 자연, 자유롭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과 다르게 영어를 공부할 때 제일 먼저 신경 써야 되는 것은 뭐다? 어순이라는 말입니다. 자, 어순에서 가장 중심이 되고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동사예요. 그러니까 영어를 공부할 때 가장 먼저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 바로 동사다. 동사를 찾고 나면 그 앞에 있는 것이 대부분은 주어이고 동사 뒤에 있는 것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는 동사가 결정한다 라고 보면 될 거예요. 하지만 적어도 어떤 단어, 동사 뒤에 어떤 단어가 왔을 때 그것이 명사형이면 혹은 목적어로, 목적격이면 명사라고 한다면 앞에 있는 동사는 뒤에 있는 명사를 사용해서 무엇을 한다, 무엇 무엇을 뭐뭐 한다 라고 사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목적어, 자동사와 타동사의 구별로 넘어가면 되겠습니다.